요리 전문가로 만들어줄 7가지 간단한 팁. 요리에는 일련의 규칙이 필요하며 요리 전문가로 거듭나기가 늘 간단하지는 않다. 하지만 간단한 방법을 사용해 음식의 맛을 살릴 수 있다. 오늘 소개하는 방법들을 잘 활용하면 조금 더 쉽게 요리 전문가처럼 요리할 수 있다. 요리 실력을 늘리고 싶다면 한번 읽어보자. 1. 고기를 계속 뒤집지 않기. 이 점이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지 않는다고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스테이크를 계속 뒤집으면 음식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고기를 너무 자주 뒤집으면 바삭하게 조린 맛있는 식감이 사라진다. 또한 자주 뒤집지 않아야 고기가 마르지 않는다. 고기를 자주 뒤집으면 육즙이 고기를 빠져나와 팬에 달라붙기 때문이다. 고기가 다 익었는지 알아보려면 고기를 팬 위에서 좌우로 흔들어 보자. 고기가 잘 움직인다면 고기를 불에서 꺼낼 시간이라는 뜻이다. 2. 달걀의 신선도 알아보기. 달걀을 산지 오랜 시간이 지났다면 아직도 달걀이 신선한지 아닌지 알아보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 집에서 고작 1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쉬운 방법이다. 달걀을 물에 넣어보자. 오래된 달걀은 물 위로 떠오르고 신선한 달걀은 컵바닥으로 가라앉게 된다. 달걀이 중간쯤에 위치한다면 달걀들의 수명이 2주 정도밖에는 남지 않았지만 지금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는 뜻이다. 3. 요리된 고기를 바로 먹지 않기. 팬에서 막 꺼낸 스테이크는 정말 유혹적이지만 사실 이것이 가장 맛있는 상태는 아니다. 바로 먹지 말고 좀 더 기다리기를 추천한다. 많은 사람이 잘 모르는 사실이지만 스테이크는 요리 후 약간 놔둔 다음에 먹어야 더 맛이 좋다. 모든 스테이크는 조리 후 먹기 전에 몇 분간 놔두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자. 4. 버터 부드럽게 만들기. 버터로 특정한 요리를 해야 하고 버터를 최대한 빨리 부드럽게 만들어야 한다면 아주 간단한 이 방법을 사용해보자. 몇 분 걸리지 않을 것이다. 전자레인지에 물을 한 컵 넣어서 데운다. 그 다음 물을 따라내고 버터 위에 그 컵을 놔둔다. 몇 초 안에 버터가 완전히 부드러워지고 사용할 준비가 된다. 5. 음식 올바르게 굽기. 오븐에 음식을 굽는 것을 좋아하고 더 잘하고 싶다면 이 추천 방법을 따라보자.
음식이 다 되기 5분 전에 음식에 치즈 간 것을 뿌려주어서 음식에 치즈 맛을 더해주고 타는 것도 막는 방법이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븐 온도를 확인하고 이를 고려하여 조리 시간을 맞추는 것이다. 이 방법을 통해 바깥은 타고 안은 덜 익은 탄 음식을 만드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다. 6. 육수 얼리는 방법. 만약에 요리할 시간이 없다면 좋은 육수를 준비하고 얼려두는 것 같은 간단한 팁이 요리를 훨씬 쉽게 만들어준다. 그러기 위해서는 육수에 올바른 재료를 첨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얼려두는 것도 알아두어야 한다. 가장 좋은 것은 육수를 얼음틀에 부어놓는 것이다. 나중에 조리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 분량에 맞춰서 나누어 놓으면 편리하다. 예를 들어서 분량을 나누어 하루는 파스타를, 다음 날에는 쌀을, 그 다음 날에는 채소를 조리하도록 하는 것이다. 7. 신선한 허브로 음식의 맛을 돋우기. 허브는 맛이 강하며 칼로리는 적어서 음식의 맛을 낼 때는 다른 대체식품보다 건강에 더 좋다. 어떤 것을 요리할 것인지에 따라 음식에 알맞은 허브를 선택할 수 있다. 허브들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잘 썰린 허브를 음식에 넣는다. 이 간단한 방법이 음식의 맛을 확 살려줄 것이다.